시간이 되었으므로 다 함께 조용히 묵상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 자리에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를 원하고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바로 서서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하게 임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저에게 성령의 갑절의 은혜를 더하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와 사랑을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제가 갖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삼백삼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모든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이 말씀의 선포함을 듣고 말씀이 가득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과 합한 자라는 제목을 통해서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어떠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무엇을 지켜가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의 합한 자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앞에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는 사람들 앞에 있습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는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사람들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도 누구를 눈치 보고 있고 누구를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습니까? 이 두 가지의 질문, 우리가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이 우리가 하나님과 합한 자가 될 수 있게 할 수 있고, 아니면 우리가 사람을 쫓아가는 사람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지금도 말씀 안에 들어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고 있습니까? 우리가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앞에서 우리가 나아가는 그 모습 가운데 우리가 말씀만으로 충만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앞에서 바로 서 있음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에 있어서 부끄럽지 않고 문제 될 것이, 문제 되어지는 것이 없으면 내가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우리는 지금도 말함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셔 불러주셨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어요. 그 가운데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되어지고 하나님과 함께함을 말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따라가고 있고 지금도 우리 안에 나타나고 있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었습니까? 우리는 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과 늘 함께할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흠이 없는 사람으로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 안에 우리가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악함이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악됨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를 방해하고 있고 우리를 그 죄악과 악함이 우리 앞에 장애물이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를 방해하기도 하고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문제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죄악이 있었던 죄인 된 모습으로 있었지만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한 죄악과 그러한 악한 영에게 그 가운데 머물러 있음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받게 하셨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나아가는 가운데 오직 예수님을 따라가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들어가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에게 주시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러함을 놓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내가 예전에 가지고 있었던 악한 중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흠이 생겨버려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 앞에서 장애물, 하나님 앞에서 문제들이 우리 안에 생겨버립니다.
우리가 만난 예수님과 함께할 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제약들이 제거됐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제약들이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때 그 모든 것이 없어졌어요. 왜 그런데 우리는 우리가 만난 예수님이 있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우리는 그러한 쪽으로 돌아가고 그러한 모습을 반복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은 자들을 향하여 어떻게 거룩하고 옳고 흠없이 행하였는지에 대하여 너희가 증인이요 하나님도 그러하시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우리는 내 안에 있는 죄악 중에 나와 있습니까? 내 안에 있는 내가 만들어버린 우상들과 장애물들이 아직도 우리 안에 있어서 하나님과 함께함을 못하도록 막아버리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서 흠 없는 자로 있어야 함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모습을 가졌습니까? 우리는 이 질문의 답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우리는 언제까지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갖고 있는 장애물들로 인해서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멀어짐만을 경험해야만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가지고 나갈 수 있어야 하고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사랑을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사랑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선포하고 나아가서 사랑을 말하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봉사와 헌신을 할 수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삶에서 나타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이 시간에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 중에 있어야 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가 왜 먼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받고 우리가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올 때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나아가야 하고, 우리가 왜 예수님을 먼저 만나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야 하고 우리가 왜 하나님 안에 있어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는 하나님의 앞으로 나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과 함께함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합당한 모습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이고 기초적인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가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내 안에 있으므로 우리가 나아가서 말할 것도 온전히 예수님의 십자가가 되게 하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지금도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사람들에게 합한 자가 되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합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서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다른 것들이 우선이 되었고 먼저 되어 있는 모습을 지금도 버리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이 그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금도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있습니까? 말씀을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이 있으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볼 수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라볼 수 있는 긍휼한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는 공간이, 그러한 마음들이 넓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마음이, 우리 안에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에게 있음을 알려주고 있어요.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그 말씀 중에 마지막 부분을 보면 권면하고 위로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경험, 우리가 경험했던 하나님 앞에서 가장 힘든 부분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했지만 우리는 낙심하고 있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너졌으며 고난 중에서 있었음을 우리가 경험했어요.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매번 넘어졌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마음 중에 낙심이 있었어요. 권면과 위로는 우리가 넘어졌던 그 자리에 있던 이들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으로 우리가 경험했던 모든 것을 알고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어려움을 가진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위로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으로 세우라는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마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일으켜 세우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세울 수 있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먼저 바로 서 있지 못하면 그들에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만난 가운데 있어야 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나아갈 수 있어야 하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해야만 합니다. 십이 절 말씀 후반부를 이어서 보면 경계하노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십일 절에 말하는 경계하노니 라는 이 말씀의 원어를 찾아보면 마르티로메노이, 이 원형 마르디레노이, 이 원어의 뜻을 살펴보면 이 원어는 증거하다, 증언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예요. 이 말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나태함에 빠져있고 하나님을 잃어버렸어요. 또한 하나님의 사랑, 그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는데 그 또한 잃어버린 이들에게 다시 다른, 다른 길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바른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 모습이 무엇이냐면 증거하다, 증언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나태함에 빠져있고 하나님을 잃어버리는 사람들에게 바른 길을 알려주는 것이 그것이 경계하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할 수 있는 바른 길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 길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나태해지고 하나님 앞에서 무너짐을 경험했던 모든 것을 다른 사람들이 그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면 그들에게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말할 수 있어야 하고 그들에게 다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말해줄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과 합한 자입니까? 라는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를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말씀을 함께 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히 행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합한 자가 이 오늘 성경을 보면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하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들이라고 함께하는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과 함께함은 세상에서 주는 지식으로 말할 수 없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합한 자는 우리가 하나님의 앞으로 완전하게 나아갈 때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하셨어요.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게 하셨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죄악과 우상들이 내 안에 있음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모두 나가버렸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채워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게 하셨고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은혜를 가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앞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합한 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기에도 우리를 보시고도 하나님과 합한 자라고 하나님이 인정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을 가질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바라볼 수 있고 그들에게 십자가의 길을 말할 수 있는 하나님과 합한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줄 수 있는 행복한교회 모든 가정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전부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합한 자가 되어지고 우리 안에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받고 하나님의 사랑을 계속해서 따라갈 수 있고 우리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세워가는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합한 자로 나아가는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겸손함을 가지고 순종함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알고 담대함을 느끼면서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기도 제목 말씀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힘든 가게, 식당, 일터, 회사, 자영업자, 가정 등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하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우크라이나 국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폐허가 되어버린 도시, 그리고 지금도 전쟁 중에 있는 모든 마을들을 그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고 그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우크라이나 가정과 가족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행복한 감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제가 축도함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십자가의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크신 사랑을 더해주시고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강화 교통하심이 행복한 교회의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가정 머리 위와 그 모든 가정의 일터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언제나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